왜냐하면 나오면 그 순간에 김정일 같은 경우에는 잠적했습니다. 그만큼 김정일의 입장에서는 이것이 자신에게 치명적인 무기다라고 그렇게 판단을 했었던 것이죠. 비슷합니다. 이걸 우리가 공개 안 했으면 몰랐을 겁니다. 그만큼 북한의 입장에서는 이걸 절대 감당을 못할 그런 무기죠. 안녕하십니까. 박원곤의 북한과 세계를 시청해 주시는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북한의 단거리 탄도미사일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십여 발을 동시에 쏜 것은 뭐 흔한 일은 아니죠. 그래서 왜 도대체 북한이 이런 것을 했느냐. 여기에 일차적인 이유는 위성이랑 관련이 있습니다. 오월 이십육일 날 한일중 그 정상회의를 리창 총리 와 있는 그 순간에 북한이 위성 발사를 하겠다라고 통보를 한 것은 중국을 <laughs> 굉장히 불편하게 만드는 행위는 맞습니다. 어쨌든 위성 발사를 예고를 했기 때문에 한국에서는 거기에 대한 대비가 필요하죠. 그래서 어, 북한이 오월 이십육일 날 위성 발사를 얘기하고 오월 이십칠일 날 우리 한국 공군이 합참이 주도해서 공군 훈련을 합니다. 여기에는 한국이 갖고 있는 첨단 전투기들이 동원이 되는데 거기에 에프 삼십오 에이 스텔스 전투기도 같이 동원이 됩니다. 약 이십여 대가 공군 편대 비행을 했고 어디까지 올라갔냐면 이게 비행 금지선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비행 금지선은 군사분계선의 십 킬로미터 이남까지거든요. 십 킬로미터 정도의 거리를 둬야 됩니다. 왜냐하면 이게 비행기들이 굉장히 빠르기 때문에 십 킬로미터 이쪽으로 넘어가면 잘못하면 쉽게 북한으로 넘어가서 저쪽엔 큰 위협이 돼서 일부러 금지선을 십 킬로미터 이 정도로 하죠. 근데 이건 어떤 또 의미가 있냐면 거기까지 올라갔다는 것은 사실은 언제든지 북한으로 갈 수 있다라는 의미도 동시에 그러니까 북한한테 확실한 경고의 메시지를 주는 겁니다. 여기서 에프 삼십오 에이가 중요한데 스텔스기입니다. 스텔스기의 가장 큰 특징은 북한 레이더에 안 잡힌다라는 거죠. 다시 말씀드려서 북한은 에프 삼십오 에이가 북한의 평양 상공까지 가더라도 이게 뭔지 모릅니다. 레이더에 조그만 점 정도로 보이기 때문에 이것을 대비할 수 있는 대공 방어 능력이 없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북한이 정말 한국을 향해 공격을 하거나 그런 상황이 올 때 이 에프 삼십오는 북한의 뭐 이런 정찰 위성 발사장, 또 대륙간 탄도미사일 혹은 북한의 중요 목표들을 다 타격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을 갖고 있고 그런 용도로도 사용되죠. 어, 비슷한 무기체계가 또 있죠. 미국이 갖고 있는 것 한국에는 배치 안 돼 있습니다만 어, 오키나와 가네다 공군기지에 있는 에프 이십이가 있습니다. 현존하는 최강의 그런 스텔스 전투기죠. 미국이 에프 이십이는 아, 동맹국에 팔지를 않습니다. 왜냐하면 시뮬레이션을 해봤는데 에프 이십이가 에프 십육인가요?
백사십팔 대를 에프 이십이 한 대가 다 어, 부셨다. 그러니까 막강한 전투 능력을 갖고 있는 겁니다. 가네다 기지에 있는데 제가 어, 가본 적이 있습니다. 오키나와에. 가네다 기지에 에프 이십이가 나와 있을 때 일본은 한국이랑 좀 달라서 그 가네다 공군기지, 우리 같으면 군사시설로 다 막혀 있을 텐데 그 근처에 그 활주로와 에프 이십이 격납고를 다 볼 수 있는 일종의 이렇게 전망대 같은 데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올라가 봤더니 전망대 꼭대기에 이렇게 대포 카메라 같은 거를 든 뭐 약간 일본의 오타쿠 있죠. 군사 오타쿠들이 쭉 있었는데 제 생각에 그 중에 뭐 적지 않은 숫자는 북한이랑 연계가 되지 않았을까. 왜냐하면 에프 이십이가 격납고에서 나오면 그 순간에 김정일 같은 경우에는 잠적했습니다. 그만큼 김정일의 입장에서는 이것이 자신에게 치명적인 무기다라고 그렇게 판단을 했었던 것이죠. 비슷합니다. 에프 삼십오에 대해서 김정은은 틀림없이 굉장히 큰 위협을 느꼈을 것이고, 특히 위성 발사를 예고했고 북한의 그간 위성 발사의 여태까지 행동의 패턴을 보면 보통 하루 이틀 사이에 합니다. 발표한 날. 그렇다면은 이십육 일 날 위성 발사 예고를 했기 때문에 발사장에 가 있을 가능성이 매우 높은 거죠. 김정은이. 뭐 딸 주애를 데리고 갔을 가능성도 있죠. 만약 성공했으면 그 자리에서 성공한 것을 보여줘야 되기 때문에. 그렇게 위성 발사장에 가 있는 그 순간에 한국 공군의 에프 삼십오 에이가 움직였다라는 것은 이건 김정은에게 우리가 분명히 경고의 메시지를 보냈다라는 겁니다. 이걸 우리가 공개를 했죠. 공개를 한국이 했기 때문에 김정은이 안 거지 공개 안 했으면 몰랐을 겁니다. 그러니까 그만큼 북한의 입장에서는 이걸 절대 감당을 못할 그런 무기죠. 이게 김정은한테 큰 위협으로 다가왔고, 그, 그렇기 때문에 오월 이십팔일 날 위성 발사 실패하고 나서 김정은이 국방과학원을 방문해서 하는 연설에 이런 내용들이 있습니다. 반복되는 공중 정탐 행위가 얘기를 하고 있고, 뭐 미 전략자산의 조선반도 지역 투입, 뭐 그렇게 얘기를 하면서 자신들이 한반도 유사시에 미국이 군사적 개입을 하지 못하게 하는 그런 군사력을 보유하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 또 작전 초기에 한국군을 뭐 완전히 붕괴시킬 수 있는 역량을 가지고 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따라서 북한이 오월 삼십일 오전 여섯 시에 그 탄도미사일 십여 발을 발사를 한 겁니다. 이 탄도미사일은 뭐냐면요, 케이엔 이십오로 불리는 육백 밀리미터 초대형 방사포입니다. 이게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네 발을 동시에 쏠 수 있는 다연장 로켓포라고 한 것이죠. 그래서 네 발을 굉장히 빠른 시간 내에 이제 뭐 발사할 수 있는 그런 체계인데, 사실 육백 밀리미터 정도 되면은 이것은 방사포, 다연장 로켓이라기보다는 하나하나가 그냥 단거리 탄도미사일로 보면 됩니다. 어쨌든 그만큼 큰 그 중량을 갖고 있는 것이죠. 근데 중요한 것은 북한이 이것을 개발하면서 처음부터 목표를 뭐라고 얘기하냐면 이것은 한국과 미국의 공군력을 제압하기 위해서 만든 것이다. 정확하게 말씀하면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삼십일일 이 자료들이 있는데 그때 보면은 육백 밀리미터 케이엔 이십오의 방사포를 그 기증하는 이제 그런 뭔가 이벤트를 합니다. 그러니까 인민들이 뭐 기증을 해서 드디어 북한 인민군이 이걸 보유하게 됐다라는 것을 막 선전하는 건데요. 여기에 대해서 그 당시 이천이십이 년 이월 달에 훈련을 합니다. 훈련을 하면서 케이엔 이십오의 효용성을 이제 얘기를 해주는데 이게 뭐 전체적으로 사거리가 하면 삼백, 사백 킬로미터 정도 나갑니다. 이번에 삼백여 킬로미터 나갔으니까 주요 한국에 있는 그 주로 비행장 또 공군 시설들을 타격할 용으로 쓰겠다. 주요 목표들, 공군 작전기지나 그런 공군 기지들의 한 문, 네 발씩 그 다 쏠 수 있도록 할당해 놨다. 그 네 발에는 저위력, 전술핵을 탑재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것을 통해서 유사시에 한미의 공군력을 완전히 무력화할 수 있도록 자신들이 대비가 돼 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정확한 표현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공중 우세를 자고자대, 그러니까 잘난 척한다는 뜻인데요. 하는 미국 남조선 연합 공군 역량에 대한 인민군대의 철저한 억제 준비 태세와 대응 의지가 남김없이 과시됐다. 이것은 케이엔 이십오 시험을 하고 난 후에 이런 얘기를 한 겁니다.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제공권은 백 퍼센트 한미가 갖고 있습니다. 북한은 어, 비행기, 전투기가 제대로 뜨는 게 없습니다. 그중에 상당 전투기는 저보다 나이가 많습니다. 이거 뭐 뜨다가 이미 많이 부셔지고 했던 것들은 지난번 훈련 때도 이미 우리 정부 당국이 다 판단하고 있고요. 이제 그 정도로 낙후됐기 때문에 제공권은 확실히 한미가 갖고 있다. 북한은 그것이 이제 군사적 큰 위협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번에 에프 삼십오 에이가 그 비행금지선 이남까지 내려갔던 이제 그런 것들을 대비하기 위해서 케이엔 이십오의 능력을 보여줬다. 여기서 그러면 과연 그게 효과가 있을까? 억제력이 있을까? 없습니다. 왜냐하면 북한이 정말 케이엔 이십오를 활용하고 특히 거기에 전술핵, 저위력의 핵무기를 써서 우리의 비행장당 그렇게 날린다 하는 것은 그 순간에 전면전이 됩니다. 당연히 공군의 능력들이 거기에 대한 대비가 돼 있습니다. 우리가 갖고 있는 미사일 방어 체계도 있고 활주로 복구 훈련 같은 것도 돼 있고 당연히 북한의 그런 공격에 대해서 우리가 충분히 공군력을 구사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작전 계획들과 대비가 돼 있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북한이 보여주는 이것들은 일종의 자신들의 과시, 어떻게 보면은 뭐 김정은이 느끼는 위협을 방증하는 그런 어, 효과가 있다라고 생각이 되지만 실질적으로 그들이 한미의 공군력을 억제할 수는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좋아요와 구독은 많은 도움이 됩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